현재 시간 10시 반, 오늘은 카시네 가는 날입니다. 모닝커피 한잔하면. We'll make a stand. We've got to fight to find a way. 는새 차를 i 고 있습니다. o to 만 하는 것같아 l i p p i n e s I'm g o i n 다 to go to the p h i l i p p m e i 이제 이제 외부차하는구나 너무나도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필리핀 세차. Oh 아? 너무 나 깨끗한 거. 아, we s All together wanna know, let's build a dream.

A b e t t e 온다. 이제 막 세차하고 주차했는데, 많이 온다. Akan? Oo, tabi mo yung pohon mo. Kalo hindi ka namaan, oh. Bakit? Nangita ah. Ah, flaker? Flaker? Ah. Bakit 어? 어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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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에들만 코, 시아로 통신 없는 게, 이나 조각이나, 조각이나, 고각이나 조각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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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각이야 아주 그냥. 응? 이나조이이런게다 있는건가 이게 이런 게왜 있지? 처음, 응. 처입니다필리핀가서 첫날, 첫날 밤. 아, <laughs> 이거 다리가 길어가지고, 이거. 아, 이거 벽에 이러고. 다리가 길어가지고, 내가. 이거, 야, 다리가 길어, 내가. 그럼 아는 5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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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명 5명, 5명, e 명 e 명5 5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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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5명, e 명 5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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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만 뭐, 뭐, 놀러... 이거? 어어... 어. 아, 이렇게, 이렇게... 날씨 나오는 응!

남의 집에서 12시까지, 그냥 내리, 코 디링 디링 굴고 자버리는 갖고 싶은 남자 모질입니다. 네. 아, 여기가 어디냐면요. 몰라요, 저도 사실. 여기 교회인데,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, 저는 종교가 없는 그러한 그 오지고 지리교라는 점, 네, 다시 한번말씀드리고요 그냥 단지 이렇게 오래된 교회나 성당을 좋아한다라는 거, 어떠한 종교적 목적은 없습니다. 네. 아, 이게, 그나저나, 진짜, 남매 집에서 너무 늦게까지 자고, 또 밥까지 얻어먹고, 밥도 안 먹고 있었더라고요. 저 일어날 때까지. 아, 좀깨우든가 하지. 참미안하게어 저번에 추석 시즌 때도 그랬고, 지금 또, 이렇게 또 느낀 거였는데, 아, 진짜, 먹을 거 엄청 잘해주시는구나. 예. 왜 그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예. 예. 일단 남자고 여자고 일단 이쁘고 잘생기고 봐야 돼. 어디 가서 대접받을뭐 <laughs> 사실 저도 이렇게 현지 체험하면서 이분들하고 뭐 대화도 나누고 밥 어떻게 먹고 뭐 이런 거좀 구체적으로 좀 찍고 싶었어요. 근데 아, 이게 남의 집 사람들을 찍는 거 그리고 남의 집 이런 거를 환경이나 이런 거를 좀 찍는 게 굉장히 좀 그렇더라고요. 조심스럽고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뭐냐? 그냥 하루 버린 거죠, 뭐 그냥. 예. 네. 아, 또 버렸어 아 요즘에 버리는 날이 너무 많아. 아휴 금요일 2시 40분. 밀려요 어딜 돌아다니지를 못해 어딜 어디 가는 거냐고 0이분이이가가 가는 거0 0분 1000분. 요즘 영어 공부하하라라고 개는 <laughs> 독이죠 독. 역시, 집이 최고예요. 와. 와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모리입니다 어, 제가 카신에 다녀온 영상을 지금 편집을 다 완료를 했는데, 편집을 다 하고 나니까 이게 10분 정도가 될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오늘 또 많이 돌아다녔단 말이죠. 이 영상을 원래 합쳐서 오늘 저녁 아니면 내일쯤에 영상을 업로드할 생각이었는데 그렇게 되면은 영상이 한 20분 정도가 넘어갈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보시는 분들로 하여금 좀 불편하실 것 같아서 카시에 다녀온 이야기를 먼저 업로드를 하고 그 다음에 오늘 돌아다녔던 내용을 그 다음날 업로드하는 방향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. 그러면 영상 기다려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모지이었습니다